발 뒤꿈치를 들고 팔을 머리 위로 높이 올리면서 팔, 어깨, 허리, 엉덩이를 좌우로 움직이면서 3자를 그리듯 무릎을 굽혀 내려옵니다. 고개잡이. 비껴 오른쪽 45도로 몸을 돌리고 양팔을 높이 든 자세에서 들었던 팔과 발 뒤꿈치를 내리며 동시에 무릎을 굽힙니다. 고개와 몸무게는 시선의 방향으로 함께 힘없이 떨어뜨립니다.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떨구었던 몸을 바로하여 목에 힘을 주어 쳐들며 앞을 봅니다. 다리 들기. 굽신한 준비 자세에서 오른발을 기역자로 높이 올려들며 왼발로 구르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틉니다. 반대 동작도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황소 걸음. 굽신한 준비 자세에서 오른발을 기역자로 높이 들어올리며 왼발로 구르면서 고개와 어깨를 오른쪽으로 틉니다. 다시 오른발을 제자리에 놓으면서 무릎을 굽힙니다. 여다지. 여다지는 문을 여는 동작을 비유한 것으로 두 손을 가슴에 모았다가 다시 양팔을 위로 치켜 올리며 전면으로 내펴고 양쪽으로 돌리며 다리는 오른쪽 다리를 앞쪽으로 기역자로 들며 홉하고 다시 왼발을 기역자로 들며 홉하며 팔 동작을 같이 합니다. 곱사위는 한 발씩 들어 이동하며 손은 한 손씩 자연스럽게 머리를 감싸서 펴는 동작을 합니다.
까치 걸음. 이쪽 다리 저쪽 다리로 안감질하듯 깡충깡충하고 지면을 보면서 팔은 머리 양쪽에서 좌우로 흔들어주며 까치가 걷는 시늉으로 걷습니다. 팔 동작은 어깨 높이에서 좌우로 신나게 흔들며 다리는 스키핑하듯이 가볍게 뜁니다. 불림. 제자리에 봅시다.
얘들아, 얘들아, 학교 가자.
고개잡이. 짝과 마주보며 해봅시다. 다리 들기. 제자리에서 해봅시다. 황소걸음. 원을 만들면서 해봅시다. 여다지. 원을 좁혔다 넓혔다 하며 해봅시다. 까치걸음. 원형으로 돌며 해봅시다. 타령 장단에 맞춰 연결 동작으로 응용해봅시다.